어, 잘 만들었네요.
영혼이, 영혼이 없다.
우와, 잘 만들었다.
부르가 이상한 걸 저기 생각해 와가지고 지금 따라하고 있어요.
아, 저 이거
<laughs>
이게 제가 해외 영상에서 본 건데
어.
이거 이렇게 하더라고요. 해외 영상에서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.
어, 페트병 통발에다가 이렇게 낚싯바늘을 매달아서 여기다가 이제 지렁이를 끼-, 끼우고 여기 안에는 그 통발 미끼 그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잡아볼 겁니다.
미끼. 응.
부르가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 해보자 그래서.
아, 왜 이렇게 안 들어와?
궁금하니까.
아, 이게 외국에, 외국에서 하더라고요.
신기하긴 하겠다. 어, 여기 막 다닥다닥 잡혀있으면 겁나 신기하긴 하겠다.
어, 그, 어, 잡혔어.
왜, 그런데 잡힐 것 같지 않아요?
잡히지, 잡히지겠지.
아이디어가 아주 기가 막히구만.
어.
누가 생각한 건지. 아, 아, 나도 베껴온 거지. 다 꼈습니다. 아우, 힐링하러 왔는데 일하러, 일하게 됐네.
여기 날파리가 엄청 많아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 아빠입니다.
안녕하세요, 부릅니다.
자, 부르가 이상한 거를 또 배워가지고 저한테 해보자고 이렇게 찾아왔어요. 이거 음, 아까 보셨죠? 자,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요걸로 한번, 예, 여러가지 다양한 계곡 물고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힐까 이게?
잡, 잡히겠죠?
그래? <laughs> 가시죠.
<laughs> 모르겠어요. 가시죠.
응.
여기 뱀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. 계곡에 뱀이 엄청 많거든요. 여기는 진짜 동네 사람들밖에 몰라.
이런 바위 사이에도 독사가 있거든요. 와.
오! 시원해!
우와, 시원하다.
와, 오 시원해. 오!
그 위쪽에다 안 할 거야?
어?
이, 그 위에다.
어, 거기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. 이 날파리 때문에 뭐 하겠어. <laughs> 날파리 계속 눈에 들어가.
지렁이 놓고 다 달고 해야겠다. 어우,
<laughs>
아우,
아니 날파리.
날파리 진짜 많네.
자, 이렇게 낚시 바늘에다가 지렁이를 다 달아줄 거예요.
진짜 둘이 놀러 온 것 같아.
네.
어, 아, 두 개만 더 달면 돼. 내가 낚시를 싫어하는 이유? 지렁이 끼기 싫어서.
다 달았어?
난 다 달았다. 됐다.
형님 왜 자랑하듯이 얘기해요? 부럽잖아요, 근데.
자랑하는 건데.
근데 심지어 부러워.
<laughs>
지렁이 낀 게 뭐라고 부러워.
지렁이도 는다.
아, 나 네 개 남았네. 아.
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.
아. 아.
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, 이거. <laughs>
아, 이렇게.
밥 먹자. 밥 먹자. 야, 누가 이렇게 상을 갖다 놨어. 여기 오시는 분이 있나봐요, 주기적으로. 상을 여기다 딱 걸어놓고 가셨네.
와, 웃긴다.
대박.
대박이다.
야, 여기 누가 앙카도 박아놨어.
더 깊은데? 더 엉덩이? 그게? 발?
여기?
어.
오. 오, 여기 좋아. 나 여기다 넣을래. 버들치도 많아, 심지어.
응.
버들치도 엄청 커. 나 여기.
같은 곳에 나가.
어?
따로 따로 노는 거야?
뭐야, 뭐야. 뭐야.
같이 넣을까? 여기다가? 어? 야, 이쪽이 마음에 들어.
이쪽에 틈이 있다.
그래?
아, 모래 좀 넣어야겠다.
여기?
응. 그 안에 틈이 있어.
됐습니까?
네.
저 바위 밑에.
저기 아래다가.
어. 좋아, 고기들 막 몰려들잖아.
어, 어, 그러네.
엄청 많지? 와, 야, 넣자마자 버들치 막 가잖아. 아, 옛날에
네.
내가 여기 잠깐 와가지고 고기 잡으려고 잠깐 왔었는데, 여기서 이제 돌 밑에 이렇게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확 무너졌어.
네. 이게 무너졌다고요?
어, 이게 여기 있다가 확 무너져가지고 죽을 뻔했어.
네. 와, 큰일 날 뻔했네.
깔렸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그냥 여러분, 이 돌 같은 거, 바위, 바위 같은 거 안 위험해 보여도 이게 확 무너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, 계곡에서는.
조심해야겠다. 내, 내 거 이거 어떡하지?
뭐야 그거?
아, 빠졌어요, 여러분.
지갑?
아. 에?
거봐!
괜찮나, 이거?
<laughs> 뭔데?
사키나? 사키, 사키.
사키야?
사키 괜찮아요?
아니, 안 괜찮아. 오, 시원해요, 여러분. 다들 휴가 가셨겠지? 나도 휴가예요, 오늘. 왔어?
고!
가자!
누가 더 많이 잡았을지 내기 안 하나요?
쟤 엄마 인사 안 해?
<laughs> 자, 여러분, 어, 통발 아까 낮에 놨는데, 예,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습니다. 지금 가면은 뭔가 잡혀있지 않을까요? 자, 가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아이고 무릎이야. 아이고 무릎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와, 완전 깨끗해. 근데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? 불길하네. 오, 야. 어, 미육이 있다. 미육이.
나와 있어?
미육이 발견. 여기, 여기.
네.
들쳐볼게, 살짝.
미우기가 그 계곡맹이잖아요.
어, 어, 그, 그, 오, 갔지?
왜?
봤지?
아니요?
봤어?
에이, 없었네요.
<laughs> 못 봤어?
에이.
아, 어, 상 잘 있네. 자, 미육이가 잡혔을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. 당신이 저기 끄네.
어, 내가 잡아줄게.
아니, 당신이 끄내라고.
내, 내 찍어줄게.
아니야, 당신 끄네. 당신이 끄네.
장하시던데.
자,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.
과연 누가 더 많이 잡았을지.
과연
제 거는 저기 꺼내져 있네요.
어디 있을까? 잡혔나? 오, 야야, 미육이 있어.
어우, 물고기 옆에 엄청 많네. 잠깐만요.
자, 불 거 꺼내볼게요.
어, 잡히긴 했다.
한 마리야.
우와!
야, 한 마리.
한 마리야?
아, 뭐야, 이거?
야, 불 대실망이다.
한 마리 잡혔네. 이게 뭐야?
오유, 깜짝이야. 씨.
왜요, 왜요?
개구리, 씨.
어휴. 에이, 이거 조졌네, 이거.
안에도 안 들어갔어요? 안에는?
<laughs>
에이, 안에.
한 마리도 안 들어갔네.
왜 내 거 왜 안 들어갔지? 아, 아, 잠깐만요.
아야야, 조심, 조심, 조심.
어, 저.
야, 딸랑 한 마리 잡았대요. 그래도 한 마리 잡힌 게 어디야.
어휴.
계속 바뀐다, 이.
어.
어, 간다.
아이고, 고맙다, 야.
잘 가.
근데 채니 형님 거가 저쪽에 있대요. 바로 옆에 있었어요? 과연?
어여. 우와, 야. <laughs>
잘 뺐지, 잘 뺐지?
야, 아니거든.
두 마리? 와! 와, 많이 잡혔다.
야, 네 마리, 네 마리.
어.
어, 미육이다. 저 미육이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아, 맞아, 미육이야.
아, 미육이 여기도 있네.
야. <laughs>
아, 아, 근데 이 안에 안 들어갔어요.
어, 이 안에, 안, 안에 미끼를 지렁이를 넣어서 그런가 봐.
근데 어때요, 형님?
야.
이거 잡히네.
어, 괜찮네.
<laughs>
오, 야. 주렁주렁 다 잡혔으면 좋겠는데, 예, 다는 안 잡혔습니다. 이렇게 네 마리 잡혔네요, 총. 야, 그래도 열, 바늘 열 개에 네 마리 잡힌 거면 대박 아니야?
버들치죠, 다.
어.
그쵸, 사십 퍼센트.
그러니까 확률 사십 퍼센트.
아, 안에 지렁이 말고 미끼 넣었으면 안에도 엄청 들어갔을 텐데.
<laughs> 어. 그치, 안에도 들어갔겠지.
예.
이쪽, 여기서.
어.
어. 이렇게 많이 잡히니까 신기하다.
그치? 자, 여러분들은 다 풀어줄게요. 아이고.
뭐 담고 담으려고 통을 가져오긴 했는데 필요가 없네.
그냥 바로 풀어, 바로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가라.
근데 미유기가 좀 생소하잖아요.
음.
이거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아, 형님이 이겼네.
그럼 내가 누군데.
이길 거라 했잖아요.
자리 선정 중요합니다.
응.
자, 여러분 잡고
여러분들 무시하면 안 돼요. <laughs> 자리 선정 중에
세 마리 뺐지. 미유기는 미끌미끌해서 손으로 잡기 힘드니까 어 그래, 이 상태로 보고 바로 살려주자.
지금 이 상태로 볼까요? 와, 이게 미육이구나. 산맥이 맞죠?
음. 산맥이라고 하고 정식 명칭은 미유기.
음.
아가다, 아가.
음.
이게 크면 얼마큼 커져요?
커봐야 한 이십 센티미터?
어.
더 큰 것도 봤잖아. 이십 센티미터면은, 응.
어, 근데 그거는 이제 워낙 그 괴물, 괴물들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커지고, 최고 커봐야 한 뭐 삼십 센티미터?
어.
어.
자, 여러분 미유기 그래도 한 마리 잡혔네요. 이게 어, 여러 마리 잡힐 줄 알았는데 딱 한 마리 잡혔네. 그래도 구경하는 게 어디예요? 요, 요, 어, 계곡에서 사는 귀한 어종 어쨌든 구경을 했습니다. 자, 요놈은 바로 놔줄게요. 가라. 뿅.
호호.
안, 안 되고 같아.
오, 잘 간다.
잘 가네.
잘 가. 그러니까 밤에 놨으면은 밤에는 이제 버들치들이 활동 안 해가지고 어, 버들치가 안 잡혔을
네.
밤에 났으면은
텐데. 음.
어, 훨씬 많이 잡혔겠다.
더 잡히지 않을까?
자, 요거는 잘 챙겨서, 잘 챙겨서 갖다 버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부르가 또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<laughs> 한번 어, 이상한 통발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작 통발, 어, 페트병 자작 통발을 해봤는데, 네, 그래서 상당히 재밌었어요. 밖에, 안에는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들어가고 <laughs> 밖에만 걸렸냐.
그러니까요. 밖에 있는 지렁이에 정신 팔렸나 봐요. 아직 몇 개 달려 있었잖아요.
그러니까 어, 안에는 안 들어갔어. 어떻게.
그래도 궁금했지 않아요? 솔직히 궁금했죠?
어, 나름 궁금했지.
그래서 한 겁니다.
어.
그래서. 네.
어쨌든 오늘 재밌게 한번 해봤습니다.
네.
나름 신기했어요.
재밌었어요? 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네.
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